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 일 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그대가 이런 교훈으로 형제자매를 깨우치면 그대는 믿음의 말씀과 그대가 지금까지 좇고 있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것입니다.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십시오. 경건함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십시오. 몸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 훈련은 모든 면에 유익하니 이 세상과 장차올 세상에 생명을 약속해 줍니다. 이 말은 참말이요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만한 말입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사람의 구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므로 우리는 수고하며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대는 이것들을 명령하고 가르치십시오. 아무도 그대가 젊다고 해서 그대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도리어 그대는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순결에 있어서 믿는 이들의 본이 되십시오. 내가 갈 때까지 성경을 읽는 일과 권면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십시오. 그대 속에 있는 은사, 곧 그대가 장로들의 안수를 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그대에게 주신 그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 일들을 명심하고 힘써 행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대가 발전하는 모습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십시오. 그대 자신과 그대의 가르침을 살피십시오. 이런 일을 계속하십시오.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 자신도 구원하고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이란 당시 유행하던 신화들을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교에도 신화들이 여럿 있었고 영지주의는 더 그랬습니다. 영적인 존재들, 천사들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이게 천사 숭배로까지 이어지게 되죠. 그게 교회 안에서도 신앙의 혼란을 일으켰던 모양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교회에서 물리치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이지 뭐 천사나 영적인 존재가 우리 신앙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문제였지만 뭐 지금은 뭐 이와 비슷한 여러 가지 또 다른 문제들이 있겠죠. 뭐 신비체험이라든지 영적인 은사라든지 하는 것들이 어떤 신앙의 지표가 되고 그게 있어야 신앙이 있는 것이고 없으면 헛믿는 것이고 뭐 이런 식의 사고들, 이런 것들도 대단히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혹은 뭐 정치 이념이라든지 뭐 정파라든지 이런 게 신앙을 앞서고 신앙을 지배하는 이런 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정치적인 혼란으로 어지럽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몸의 훈련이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 할 때 몸의 훈련이란 금욕주의적인 훈련을 말합니다. 어, 앞에 나왔던 뭐 혼인을 하지 않는다든지 어떤 음식을 먹지 않는다든지 금식과 금욕 생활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이런 일들이 아예 무의미한 것은 아니라고 바울도 말해요. 약간의 유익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일들을 자랑하며 과시하는 건 잘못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경건훈련은 모든 면에서 유익하다고 하는데 경건훈련과 몸의 훈련이 뭐가 다를까요? 뭐 금식이나 금욕도 경건훈련이 아닐까요? 바울이 몸의 훈련이 약간의 유익이 있을 뿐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자기 자랑이나 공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 분이 교만해져서 신앙에 교만이 들어와서 다른 사람의 신앙을 무시하고 깎아내리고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키는 일들이 있었어요. 몸의 훈련은 자기 과시나 자랑이 되기가 쉽단 말이죠. 원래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이에 비해서 경건 훈련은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교제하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이웃의 부름에 민감해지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내 얘기만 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결국 이웃의 요청에 응답하는 것으로 실현이 됩니다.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 좋은 집을 지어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바라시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기름진 좋은 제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이사야서는 말했어요. 이사야 오십팔 장에서 하나님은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는다고 해서 어찌 이것을 금식이라고 하겠으며 주님께서 너희를 기쁘게 반기실 어, 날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니냐. 또한 굶주린 사람에게 너의 먹거리를 나누어 주는 것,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겠느냐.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너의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경건훈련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이 알려준 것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명령하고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나이가 젊다고 해서 사람들이 업신여기고 무시하지 못하게 하라는 말도 덧붙입니다. 나이도 어린 게 가르치려고 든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디모데의 말을 듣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죠. 또 자기만 믿지 않는 것, 그 말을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덩달아 디모데를 무시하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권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무시당하지 않을 권위가 있어야 되는데 그 권위는 뭐 지위라든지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과 행실, 사랑과 믿음과 순결에 있어서 본이 될 때 생기는 것입니다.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남에게만 하라고 하는 것은 먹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믿음과 생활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사람들이 우리를 존중하고 우리 말에 귀담아 듣지 않겠어요? 맨날 얼굴 찡그리고 짜증내면서 교회 나오라고, 교회 나오면 참 좋다고 백날 말해봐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교회 나가면 당신처럼 이렇게 찡그리면서 짜증내고 화내면서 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듣지 않겠냔 말이죠. 우리의 권위는 교회 다니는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본이 될 때 사람들이 인정해 줍니다. 그래야 우리를 무시하지 않고 존중하고 본받게 될 것입니다.